감사합니다.
사랑해줘요라는 곡 들려드렸고, 여러분 이 노래 들어보셨어요?
이 노래가 되게 여름 밤하늘을 상상하면서 만든 노래예요. 그래서 이렇게 간주에서 이렇게 별똥별을 떨어지는 걸 연상하게 좀 인트로를 만들었었거든요. 그래서 여름 밤에 들어주시면 더 좋을 것 같아요.
이제 다음 곡이 저희 마지막 곡인데요.
시간이 너무 빨리 갔죠. 저희 마지막 곡 기념으로 다 같이 혹시 사진 한 장 찍어도 될까요?
어떻게 찍을까요?
혹시 저희 스태프분 중에 한 명 도와주실 수 있나요? <laughs> 죄송합니다.
저기 계십니다. 그럼 여기서 찍으시는 게 좋겠지? 드럼 쪽에서 혹시.
제 거 찍어드릴게요.
아, 갤럭시인데?
와, 여기서 굉장히 위험한 발언을 여러분들, 울트라인데 200배 줌으로 20배 줌으로 찍어주세요.
<laughs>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 베테랑이셨죠?
마지막 곡을 들려드리기 전에 좀 소소한 스포를 하자면, 저희가 바쁘잖아요, 요즘.
막간의 홍보 타임? 맞아요. 저희가 4월 21일 날 저희가 EP 앨범이 나와요. 그래서 정말 요즘 <laughs> 원래 아티스트들은 자기 곡 다 사랑하거든요. 근데 이번에 좀 달라요. 정말 정말 열심히 준비해서 4월 21일 여러분들 마인드유 오피셜 계정 팔로우 하시면은 오늘 찍은 사진과 그리고 저희 그 프리뷰 영상도 이제 곧 올라갈 거예요. 그래서 마인드유 오피셜 팔로우 좀 부탁드릴게요. 마지막 곡은 저희 노래에서 굉장히 좀 의미 있는 곡이죠.
다음 곡은 만약에라는 곡 들려드리면서 인사를 할 건데요.
사실 이 노래 같은 경우는 저희 노래 응원가라고 해야 되나?
응원
응원? 응원 부분? 뭐 어쨌든 그런 게 있는데 저희 무지분들이 저희 콘서트에서는 정말 열심히 막 따다다 따다다 따 이렇게 해주세요. 근데 이게 이렇게 행사장이나 아니면 다른 공연장에서는 갑자기 소심해지세요. 그래서 여러분들 눈치 보지 마시고 크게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. 저희는 무대를 정리하겠습니다.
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
마인드였습니다, 여러분.
마인드였습니다.